네, 안녕하세요. 느리지만 감성을 담는 여행을 하는 사진작가 신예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핫플 따라다니는 모델 겸 여행 크리에이터 임주 이문주라고 합니다.
저희는 지금 교토의 후시미 지코쿠부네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 여기가 배가 다니고 아예 이렇게 벚꽃 터널로 되어 있는 곳이라서 엄청 예쁜 곳이에요. 여기서 이제 간단히 인물이랑 배 사진이랑 벚꽃 사진을 같이 담고 바로 옆에 벚꽃이 좀 보이는 작은 카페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음식 사진이랑 그리고 인물이랑 같이 공간 사진을 좀 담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카모강이라는 명소가 있는데 피크닉하는 컨셉으로 촬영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사용 장비는 α7C 마크 2고요. 오늘은 우선은 공간 사진이랑 풍경 속 인물 사진 그리고 인물 사진 이렇게 촬영을 할 건데 풍경 사진이랑 공간 사진을 담을 때는 2070 G 렌즈랑 인물 찍을 때는 좀 타이트하게 당기고 싶어서 85 렌즈를 사용할 것 같습니다. 우선은 여기 명소 자체가 유명한 이유가 배가 지나다니는 벚꽃 터널이 있어서예요. 그래서 벚꽃이 흐드러지는 곳이어서 벚꽃에 좀 파묻힌 인물 사진을 찍으려고 합니다. 최대한 이렇게 숙이지 말고 허리를 펴야 돼. 그래야 예뻐. 카메라 좋다. 그대로 하나, 둘. 지금 벚꽃이 좀 흐드러진 데가 있으니까 인물이랑 같이 담고 싶어서 육교 아래에 인물을 배치를 하고 벚꽃 나무 위에서 찍는 컷을 선택을 했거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렌즈는 85GM 렌즈고요. 오늘 날씨가 좀 많이 맑아가지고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세팅값은 ISO는 자동으로 뒀고요. 그리고 조리개는 1.4로 뒀고 셔터 스피드 지금 4000분의 1 나오고 있습니다. 크리에이티브 룩으로는 제가 SH 크리에이티브 룩을 사용했는데 기본적으로 조금 화사하고 인물을 찍었을 때 피부 표현이 좀 잘 돼서 이거를 선택하게 됐거든요. 지금 보시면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할 수가 있는데 좀 진한 대비는 별로 안 좋아해서 콘트라스트를 지금 1로 뒀어요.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는 지금 벚꽃이 하얗다 보니까 빛을 받아서 좀 많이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밝은 부분을 좀 많이 내려줬고, 그리고 암부 표현 같은 경우는 이제 높였을 때는 어두운 부분이 좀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? 지금 인물 있는 부분이 빛이 좀 안 받아서 그 부분 좀 살리려고 5에서 6 정도 두고 있고요. 쨍하고 화사한 사진을 좋아해서 채도를 좀 많이 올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채도도 많이 높이면 얼굴이 너무 진해져서 좀 한 2, 3 정도 이렇게 두고 있고요. 이렇게 촬영하면 벚꽃 사진이 되게 화사하게 나오더라고요.
그렇게 하고 살짝 뒷모습으로 보여주자. 잠시만요. 그대로 하나, 둘. 벚꽃 사진을 찍을 때는 저는 프레임을 넣는 걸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위에 벚꽃 터널처럼 되어 있고 인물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이걸 줬을 때 인물은 가운데 두거나 아니면 3분의 1 지점에서 끝부분에 두면 벚꽃이 조금 더 풍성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그런 식으로 주면 더 예쁜 사진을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. 여기는 이 강가 따라서 배가 다니는 골목이에요. 지금 벚꽃이랑 배랑 나오고 있는 순간에 인물이랑 같이 찍으려고 지금 인물을 이렇게 비치를 해놨고요. 지금 사용하고 있는 크리에이티브 룩은 SH인데 여기서 아까랑 좀 다르게 하이라이트 부분을 조금 더 올려줬어요. 아까는 위에 빛이 있어서 그랬는데 지금은 벚꽃이 조금 더 어두워진 상태라서 하이라이트는 좀 더 올려줬고 지금 한번 찍어볼게요, 우선. 알파 7C 마크 2 자체가 AF가 진짜 빠르기로 유명해요. 근데 여기에서 또 좋은 게 사람뿐만 아니라 개, 고양이, 자동차 뭐 이런 것도 인식을 할 수 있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. 배가 이제 오자마자 초점이 거기서부터 그것만 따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. 또 얘가 손떨림 방지가 70.5초까지 보장되는 애라서 배가 지나가는데 너무 한순간이잖아요. 그때 너무 급하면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찍어도 흔들리는 거 없이 잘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. 진짜 벚꽃이 너무 예쁘게 펴있어서 이거 한 번만 찍어볼게요. 지금 오늘 빛도 진짜 좋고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벚꽃이 조금 더 빛을 많이 받고 있는데 여기서 크리에이티브룩 SH를 사용하면 엄청 화사하고 약간 좀 분홍 톤으로 나오거든요. 이렇게 좀 벚꽃으로 가득 차여있는 곳을 찍는 분들이 크리에이티브 룩을 사용했으면 좋겠는 게 벚꽃이 진짜 화사하게 나와요. 그래서 그거랑 좀 인물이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다. 그럼 벚꽃이 이제 주변에 있으면서 반사판처럼 인물이 화사하게 나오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. 벚꽃이랑 인물을 둘 다 화사하게 남길 수 있어서 그런 분들한테 추천하는 크리에이티브 룩입니다. 버스에서 스냅 촬영을 했습니다. 지금 이런 도심에서도 인물을 딱 봤을 때 이렇게 화사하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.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면 인물도 되게 뽀얗게 나오고 화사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.